출발했습니다.
첫 번째 쇼컷 구간 진입할 때까지 아이템 잘 모아놨다 한 번에 퍼부어서 선두권과의 격차를 벌이려고 해야죠.
물 던질 때 워낙 딱 나오는 타이밍이 있기 때문에 많은 선수들이 루나를 활용해 주고요. 골머리 같은 경우도 굉장히 명장면 많이 만들어내는 트랙이거든요. 선수들이 이런 식으로 지금 카트바디 조합을 해서 나온 것 같습니다.
5명이나 위쪽으로 올라갔다는 얘기는 어차피 아이템이 2개라서 2명밖에 획득을 못한다는 얘기거든요. 그럼 선두권은 오히려 1개 정도의 아이템을 여유를 가지고 모을 수가 있게 돼요. 아, 자석.
자, 워낙 그리고 뭉쳐있는 지역들이 생각보다 많았으니까 이 골머리 그 변수가 생각보다 크게 작용할 수 있을 것 같은 이번 트랙이 되겠습니다.
네.
쇼컷에서 두 팀 다 최대한 공격 아이템 사용해 줄 거고 마지막 피니시 라인도 굉장히 트랙이 넓거든요.
네.
그래서 선수들이 마지막까지도 사실 어떻게 될지 모르는 트랙이긴 합니다.
아, 밀어버리죠.
여기서 몸싸움 아무도 못했습니다. 한 명 올라왔죠.
자, 석주엽 선수 완전 떨어졌고요.
네.
어?
유창현 선수가 지금 부스터가 있다면 차라리 부스터로 그냥 치고 나가는 것도 괜찮은 방법인데요.
자, 유창현 선수가 지금 일단 부스터가 두 개가 있습니다. 자, 아직까지는 유창현 선수 아껴놓고 있는데 이제 쉴드 쓰고 부스터 사용할 준비를 하고 있고요.
네. 여기서 빠르게 부스터를 이용해서 치고 나가서 쇼컷 구간 안전하게 합류를 해야 되는데 지금 Sense Line이 또 번개가 3개예요.
Sense Line 번개 3개 자물쇠까지 갖고 있어서 우선 공격 아이템은 나쁘지 않거든요.
네, 번개 지금 써도 돼요. 지금 써도 돼요.
그 타이밍에 맞춰서 천사라든가 있으면 좋은데 천사도 지금 특세 쪽에 안 갖고 있어서
아, 다 썼어요.
네,
다 썼어요.
근데 막고 몸으로 막아요. 몸으로
밀어버리죠,
오, 몸싸움 좋아요.
막아요.
밀어버리죠.
몸으로 막아줘요.
야, 이재인이 두 명 마크.
이재인
자, 그리고 자물쇠 번개가 하나가 더 남아있거든요.
위에 황선민,
이 정도면 이재인은 할 만큼 다 했어요. 이재인은 할 거 다 했거든요.
이제 황선민이 올라가야 돼. 황선민이
지금 쓰죠, 지금 쓰죠.
천사로 막아주고 천사로 막아줬는데 이준영이 갈 수 있는 게 뭐가 있죠?
아, 날아갔어요. 뒤에 오, 올라갔어요.
아이템 뭐 있습니까? 바나나.
바나나.
유창현 안 돼요.
유창현 근데 석주엽.
유창현.
석주엽이 Sense Line.
아, 여기서 예성경. 아, 마지막까지 접전.
야, 이렇게까지 아이템 운이 좋아도 되나 싶을 정도로 Sense Line은 지금 번개만 3개가 연속해서 나왔거든요.